격알못이신데요?
나 격알못이야?
격알, 격 바로 딸랑딸랑하니까 가는 거 봐요, 형.
<laughs> 분들의 생각.
시청자의 니즈를 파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블랙컴뱃 투 참가자 유짓수입니다.
예, 저는 바이퍼입니다.
블랙컴뱃 투 이제 이 화가 나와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 화 리뷰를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으로 또 찾아뵙습니다.
한번 바로 가볼까요?
바로, 바로 가볼까?
예. Let's go.
시작이 항상 음.
예, 영화 같아요, 항상. 일 화 마지막에 이렇게 끝났었죠?
빡! 여기서 끝났었죠.
여기서. 예.
어우.
이때 헌터님이 칼을 갈고 있었잖아요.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줄 줄 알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인파이팅이 좀 힘들었었나봐요.
너랑 같은 이유가 좀 있었던 것 같아. 붙어있는 상태에서 싸우는 스타일이 아니고 거리를 둔 상태에서 타격으로 많이 했는데
이 둘이 프로 경기 일 차전에서도 인파이팅 하다 케이오 된 거였거든요. 그때 기억이 있어서 굳이 인파이팅을 안 하지 않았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거 끝나고 막 헌터가 바로 이제 엠엠에이 뜨자 이런 생각 했거든요.
음.
예.
<laughs> 영상으로 보니까 되게 반갑다. 오, 오, 맞아.
어우, 이게 화끈해요. 역시 두 번째 게임도 재밌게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걱정이 됐어요. 뒤는 신경 안 쓰고 앞만 보는구나.
<laughs> 맞아.
예.
왜냐면 머리에 이제 아플 수도 있으니까.
네. 예, 데미지 쌓이잖아요, 저렇게 하면은.
그렇지. 게다가 몸도 다 안 풀린 상태로 하는 거기 때문에 경직돼 있는 상태에서 맞은 거라서 어, 내 머리가 아픈 것 같아.
그렇죠. 예.
아.
이때 옐로우 몽키가 이겼다고 들었는데 지금 영상 보니까 <laughs> 금주먹이 이긴 것 같은데요, 저는. 예.
크리티컬이 더 떠, 뜨긴 떴다.
예. 이때 주변 보면서 들었던 게, 아, 얘네들 왜 이렇게 다 세 보이지 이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패자전인데도.
예.
<laughs>
이름이 마음에 안 든.
한번 확실히 하고 나니까 긴장이 좀 풀린 거지.
네.
이제 어떻게 해야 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좀 하신 것 같아.
그리고 이제 패자전끼리는 이제 여기서 지면은 진짜 끝이다 이런 심리가 조금씩은 있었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아,
점수 많이 깎이겠구나 이런 생각해가지고 걱정 많이 하고 있었어요.
어, 도끼가 좀 생길 수도 있겠다.
저는. 저는 도끼보단 부담이었어요.
음, 어, <laughs> 어, 부담이 많이 컸네.
<laughs> 여기, 여기 몸 풀고 있잖아요, 저. 예, 예. 쟤네 하는 거 보면서 아, 자, 살짝 시뮬레이션 <laughs> 돌리고 있었거든요, 저도 같이.
어, 역시.
네. 야.
어.
저는 헌터가 이겼다고 봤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다시 보니까 헌터가 조금 더 많이 친 것 같은, 일반인이라는 그것 때문에, 아, 어드밴티지 때문에
아마 어드밴티지를 좀 주지 않았나? 예, 심판님이. 헌터님 표정이 상당히 안 좋은데요? <laughs>
아마 프로이고 일반인이랑 이게 아무리 엠엠에이가 아니더라, 아니더라도 그치, 자존심이 좀 많이 상했었을 거야.
그쵸. 예. 네, 자존심이 상하죠. 네.
<laughs> 아, 정당관장님 은근 재밌으셔. <laughs> 맞아.
어, 이제 제 경기네요. 예.
<clears throat> 어우.
저 여기서는 이제 첫 번째 판에 너무 난타전 해가지고 힘 빼고 좀 침착하게 해보자 이 마인드였거든요.
음.
네, 오른손잡이로 바꿨죠, 제가 자주 쓰는.
음. 어, 나이스.
네, 보면서 이제 침착하게 건드리자.
어, 나이스.
네, 습박도 몇 번 나오고.
오.
어, 리...
지금 한 대 맞은 거 빼고는 안 맞은 걸로 알거든요, 제가.
그치, 다 지금 피하고 맞았으니까.
예, 예, 다 피하고 가드로 제가 막았는데 여기서도 다 안 맞은 거예요, 이거. 다 걸렸어요, 가드에. 자, 왜 상대가 이렇게 얼굴을 대주냐. 자기 뜻대로 안 풀린다, 이런 심리거든요, 이게. 예.
아,
그래서 저의 과도한 공격을 이끌어내려는 그런 수작이었던 것 같아서 제가 거기서도 깊게 안 쳤죠. 네.
아, 아, 다 생각이 있었구나.
네. 근데 여기서 판장이 어, 나 내가 이긴 줄 알았는데 왜 이러시지?
아, 나, 내가 그 느꼈을 때는 이게 기- 기세 같은 게 있- 느껴졌어.
네.
어, 얘가 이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들어가고 네 가드 위에 맞, 맞았는 걸 보- 봤는데 가드 위에 맞더라도 약간 휘청휘청대는 그런 모습들이 바깥에서 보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 지금 얘가 이기고 있는 상황인 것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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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이걸. 음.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었을 것 같아.
격알못이신데요, 그러면?
나 결갈못이야?
격알, 격.
그런 그런 분위기가 또 있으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지.
네. 분위기에 취했다. 아.
너가 뒤로 지금 밀려 밀리고 있다.
음. 좋습니다. 네.
크리티컬이 얘가 확실하게 탁탁 터졌으니까 좀.
음. 네. <laughs> 제가 이긴 줄 알았어요.
아 진짜 눈에서 도끼가 느껴집니다.
<laughs> 이때 승마모 아 큰일 났다. 두 번 져가지고. 어, 이때 기분 어땠나요?
아, 이때 조금 아쉽긴 했어.
아, 한 번 더 하고 싶었는데.
어, 뭔가 이제 몸이 좀 풀렸었거든.
어.
일 화 때 얘기했던 것처럼 주먹에 그 타격감이 있었잖아.
네, 네.
그 감각이 좀 이제 올라와서 아, 좀 자신도 있고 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아, 좀 그치, 약간 좀 아쉬웠어.
이, 예. 네. 음. 오히려 흐름이 끊겼다. 아. 진짜 아쉬운 표정이네요.
음.
<laughs> 맞아요. 한 번 쉬는 것보다 오히려 흐름 이어, 이어가는 게 좋을 수 있거든요.
음, 지금 근데 김관장이 흐름을 좀 잘 탄 것 같아.
아, 네, 맞아요.
어, 딱 보니까 여유가 있잖아.
어, 네.
저런 도발을 좀 잘해.
대놓고 하는 게 아니라 살짝 비꼬는 듯이 도발을 하잖아요, 김 관장님이.
<laughs> 맞아, 맞아.
그래서 뭐 발끈할 수도 없고.
그래도 파이트클럽 우승자인데 이렇게 된 거면 실력차가 그래도 좀 많이 난다는 거거든.
김 관장님의 타격이 진짜 날이 서 있었죠.
몸 보면은 진짜 <clears throat>
네. 그렇게 날카로운 타격을 할 것 같지가 않은데,
맞아, 난 체력도 없을 줄 알았어.
꿈은 일시적이지만 이제 클래스는 영원하다.
그냥 관장님이 아니야.
네. 아마 이때 옐로우 몽키가 많이 지쳤던 것 같아요. 이 차전까지 했었어가지고.
어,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 몽키가.
이거는 뭐 영타이거.
<laughs>
제가 봤을 때 몽키는 그래도 지금 승자전이니까 그렇게 큰 부담은 없던 것 같아요. 여기서 저도 나는 그래도 반타작했다 이런 마인드였던 것 같거든요.
아, 음, 표정에서 살짝 그런 게 나오는, 나왔긴 나왔구나.
네. 왜 김 관장님 골랐죠?
김 관장이 케이오로 빡 보냈으니까.
아, 임팩트가 있었다.
음.
이때 주먹 처음에 교환했을 때 느낌 좀 어땠나요? 그 살짝 첫 주먹 교환하면은 이제 뭔가 오잖아요, 느낌이.
어. 어. 타격감보다는 내가 처음에 뒤로 뺐다는 게 조금 아쉬웠어.
네.
첫 번째는 인파이팅으로 들어가서 그냥 머리 박고 쳤었는데, 두 번째는 좀 빠져서 보면서 쳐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근데 거기서 이제 김 관장님이 딱 머리를 박고 하니까 뭔가 내가 펀치력을 실을 수 없는 그 중심이 나오더라고.
네. 아, 네. 네. 음, 이 게임이 좀 머리 박고 하는 게 좀 요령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게 좀 유리한 것 같아. 그래서 얼른 박았지 지금.
네.
<laughs> 어, 다시 바꿔.
어. 다시 받고.
어, 지금 한 대 제대로 맞았던 것 같은데.
네. 라이트가 계속 한 대씩 먹히고 있거든요.
음.
오.
오. 지금 어퍼 제대로 들어갔지?
네. 다시 볼까요? 자, 이제 여기서 어퍼 딱 해서 손에 느낌 오지 않았어요, 이때?
아. 맞아, 맞아.
네.
맞았다는 느낌은 났지.
아. 이때 끝나고 이겼다고 생각했나요?
약간 애매하지만 그래도 내가 좀 유리하다? 음. 왜 그렇게 생각했어?
저는 솔직히 김 관장님보다 영타이거가 더 세 보였어요.
아, 뒤로 빼지 말고 얘기해봐.
저는 영타이거가 더 세 보이긴 했어요, 김 관장보다.
아, 그래?
예.
아, 현역 프로니까.
네, 그렇죠.
현역이니까.
네. 어, 느낌 어땠나요?
아, 아, 뭐지? 왜 내가 안 들어갔지? 이런 생각이었지.
음.
아,
<laughs> 이 멘트 어떻게 생각해요? 너는 시합 준비했 하고 있었고 나는 그냥 놀고 있었는데 너 나한테 졌다 이런 말로 들렸거든요, 저는.
아, 그치. 아, 나 지- 아, 열심히 준비하고 있었지.
네.
열심히 준비하고 있었는데 엠엠에이를 준비했잖아.
네, 쿠미테 준비한 건 아니니까요.
그치, 코미테 준비한 건 아니고 엠엠에이를 준비했고, 나는 붙었을 때 이번에 좀 약간 레슬링적으로 준비를 또 많이 했거든.
네. 네. 또 엠엠에이 할 때도 grappling 위주로 하시잖아요, 또 준비를. 네.
어, 그리고 또 그러고 나서 이제 코로나 걸려서 좀 쉬면서 또 나도 잘 먹었단 말이야.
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좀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왔던 것 같아.
네. 음. 네.
남아공, 카자흐스탄인데 남아공이라니.
네, 돌려깠어요, 지금.
이런 걸 잘해, 김관장이.
네. 순진한 얼굴로 웃으면서 말을 하잖아요.
어. <laughs>
면전에다가 대고 욕 박을 수도 없고, 살짝.
그치. 확실히 밖에서 보는 거랑 우리가 했을 때 다시 보는 거랑 약간 좀 다른 것 같아.
네, 맞아요. 둘이 알고 있는 것을 관중들은 모르잖아요.
그치, 그치.
네. 저 이때 안도했잖아요. <laughs> 아, 내가 꼴찌는 아니라서 다행이다.
아, 진짜 지금 평체가 마이너스 육십이, 삼 이러는데.
네. 저는 이 말 듣고 이제, 아, 저기 가야겠다 생각했죠.
아, 나도 그 정도환 관장님 쪽으로 살짝 기울긴 했었어.
네, 검정님이 말을 너무 잘해요, 이분이.
맞아. 마음을 흔들리게 해, 자꾸.
네. 네.
아, 난 이때 너무 고민이 너무 많이 됐어.
유짓수 선수 선택해 주십시오.
아,
아, 진짜 고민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저 정도환 관장님 한 말씀
네.
<laughs>
한 말씀 듣는 걸 되게 좋아하세요?
아, 난 마음이 많이 흔들리고 있었어.
네.
그래서 좀 한 말씀만 듣고 싶었지.
음.
유짓수님 가지고 계신 실력 이미 충분하십니다.
아, 또, 예.
아, 나 이렇게 난 좀 칭찬에 약하거든?
예.
근데 또 이렇게 칭찬해 주시니까 <laughs> 아, 칭찬에 약해 내가.
아유, 바로 딸랑딸랑 하니까 가는 거 봐요, 형. 예.
<laughs> 좋은 걸까?
글쎄요. 이 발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난 검정님 팀인데 왜 저런 말씀하시지?
예. 살짝 팀 바꿀까 고민했어요?
그래도 한번 선택했으니까.
네. 아, 번복은 하지 않는다.
어.
아, 이렇게 돼서 저는 선택권이 없어졌어요.
만약 선택권이 있었다면은 어디로 가고 싶었어?
선택권이 있어도 근데 정도환 관장님 팀으로 가지 않았을까. 근데 이게 또 제가 선택해서 가는 거랑 남아서 가는 거랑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네, 세컨 봐주거나 그런 걸 잘 해줄 것 같았어가지고.
어, 거의 살아남는데 목표가 굉장히 컸네.
제 목표가 이제 서바이벌에서 살아남자 이 마인드였기 때문에 네.
어, 역시 Viper.
그래서 이렇게 팀이 결정이 됐죠.
음. 근데 나는 이 팀이 정해지고 나서 이렇게 나눠서 앉았잖아.
네. 네.
나눠서 앉아서 이제 반대편을 보니까 사람들이 다 커 보이더라.
아,
영타이거도 크지, 곰주먹도 크지, 헌터도 크지.
아무래도 저희 둘이 제일 작은 애 일, 이였잖아요, 체급이.
어, 어, 그렇긴 하지.
네.
근데 우리 팀은 수라 말고는 그렇게 큰 사람이 없잖아. 아, 에스씨피도 있긴 있었지만 키는 저기는 되게 강할 것 같다.
네. 아,
그런 생각을 했었어.
원하는 메뉴 그냥 시키시면 저희가 배달 다 시켜드립니다.
여기까지는 참 좋았단 말이죠.
맞아.
그런데 이긴 팀. 자, 저희 이 말 듣고 좀 억장 와르르 무너졌던 게 뭐냐면은 이게 비하인드인데요. 당일날에 계체량도 하고 그런다 해가지고 최대한 가볍게 하고 오라 이런 말이 있었어요.
맞아, 맞아.
그리고 저녁은 주겠다.
아, 저녁은 주겠다.
근데 이렇게 줄 줄 몰랐죠. 계속 보겠습니다.
난 그냥 다 주는 줄 알았지.
네, 이렇게 재밌는 짓을 했더라고요. 네.
아, 저 밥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할 경기는 바로 씨름입니다.
지금 체급이 중요하잖아요. 씨름은 체급이 거의 구십 퍼센트 먹고 들어가는 종목이다 보니까.
근데 또 룰이 있었지, 이렇게.
네.
All kill이 가능한 룰입니다. 일 번 타자가 all kill까지 가능한 그런 규칙입니다.
그래도 저 말 들으니까 좀 다행이다 이 생각이 났어.
네.
내 선에서 다 끝날 거니까.
저는 <laughs> 어, 저는 영타이거가 다 끝내주지 않을까 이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아, <laughs> 확실히 전략적으로 말씀을 잘해주시네.
네, 맞아요. 진지해요.
약간 목사님 같은데?
네.
정답.
아, 목사님인 줄 알았죠. 정장 저렇게 입고 있으니까.
바이퍼는 전략 같은 거 예상했었어?
네. 그런 거 없었죠.
응. 아, 없었어?
네. 뭐 처음 하는 건데 전략 이런 게 어디 있겠어요.
너가 일 번으로 나왔네.
네, 제가 일단 간보기로다가 나죠.
이 말 듣고 힘이 났습니다. 삼십 초는 버틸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또 눈빛이 달라졌네. 와, 잡아보니까 어땠어?
어우, 이때 한번 들렸을 때 놀랐고요. 잡아봤는데 사실 큰 압박은 없었어요.
아,
아무래도 아수라도 씨름을 한 사람은 아니잖아요.
어.
그래서 좀 오 대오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어, 여기서 한번 놀랐죠.
오우!
어, 여기 뭐, 뭐 하고 있는 거죠?
시절 갔다 왔죠. 아, 나 아수라 이제 <laughs> 바로 내 앞에 있으니까 세컨 맞지?
네. 아, 아, 세컨 하시고 있는 거예요?
어.
아, 아, 이때 딱 시간이 좋게 끝나가지고 <laughs> 살짝 걱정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걱정됐긴 했지.
네.
아, 밥을 먹긴 먹어야 되니까.
저는 이제 한 명 제가 이겼으니까 부담 없이 하자 이런 마인드였거든요. 두 번째부터.
버티기만 하자. 약간 그런 느낌 아니었어?
네. 네. 어.
오, 근데 딱 넘겼네.
근데 여기, 근데 이게 진짜 옐로우 몽키가 못한 게 아니라 다 씨름을 안 해본 사람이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음.
제가 잘한 것도 아니고 옐로우 몽키가 못한 것도 아니고 서로 처음 해보는 거니까 운이 컸었죠, 이게.
음. 중심을 읽은 게 아니라 약간 걔가 이렇게 어쩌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된 거였어?
네, 뭐 그 본능적으로 무언가를 하긴 했겠지만 아무래도 운이 제일 크지 않았었나.
그치, 그치.
네, 그건 맞죠.
운도 실력이지. 어.
네.
<laughs>
아, 이때 흥분했어요.
오.
내가 두 명을 깼다는 사실에.
저 퍽 웨이트는 체급이야 뭐 다 떠나가 약간 그런 느낌.
네, 체급. 네, 네. 이때 자신감 없고, 어, 김관장님까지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어, 그래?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난 김관장이 그래도 할 줄 알았지. 어우, 난 이거 할 줄 알았어 진짜.
아,
근데 거기서 뒤집기를 딱 해버리더라고 너가.
김관장님이 셋이 타격에 좀 몰빵돼 있는 게 아닌가.
<laughs> 진짜 뭐.
아, 들떠있네요. 예.
<laughs> 간원 안 들어오는 거 아니냐.
저 이 말 듣고 아, 그럴싸하다 이 생각하셨어요.
음,
오원타자가 이제 유짓수 형이었다 보니까 네.
맞아.
확실히 에스씨피가 달랐던 게 뭐냐면은 에스씨피는 씨름 기술이 있었어요.
어.
네.
아, 이 씨름에 대한 그 상대편 중심을 흔드는 그런 기술들이 있었구나.
예, 초등학교 씨름이었다고 씨름 기술이 적용이 돼 있더라고요, 확실히.
아, 그러니까 처음에 얘기를 안 하더라고. 그래서 나 몰랐어.
네.
근데 딱 이기고 나니까 얘기하더라.
네. <laughs> 네.
자기 씨름 보였다고. 음.
헌터님 체형이 이런 <laughs> 게임에 불리한 체형이거든요.
<laughs>
그것도 운이죠.
어우,
어, 어, 이때 헌터님 표정 안 좋더라고요.
여기서 끝날 줄 알았다.
네, 영타이거가 이겨주겠지 생각했는데, 어, 그러니까 저, 저 기술이 좋네요.
오,
네.
근데 진짜 all kill 나오는 거 아닌가 했는데, 어, 이게 또 매드카우도 삼보를 했잖아요.
오우, 나, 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예.
여기서 얘기했었지. 근데 지금 이 영상에는 좀 잘 안 나왔는데 실제로 보면은 진짜 샥 이렇게 됐었어.
맞아요. 예. 실제로 보는 게 더 빠르잖아요, 이게.
더 무서웠었어.
예.
힘이 엄청 좋은가 보다.
이때 딱 마지막 타자였잖아요. 느낌 어땠나요?
이게 확실히 씨름을 할 줄 알더라고.
아, 이게 딱, 근데 딱 잡았을 때 뭔가 느낌 오지 않아요?
잡았을 때 딱 느낌 오는데 할 수는 있겠다.
네.
내가 이길 수는 있겠는데 이게 또 grappling이랑 또 다르잖아.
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내가 살짝만 실수하면은 나도 위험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
음.
힘도 좀 좋더라고.
<laughs> 셀프 가드.
셀프 가드를
<laughs> 셀프 가드 할 생각 있었나요?
아니지. Takedown 해야지.
아, 깔끔하게 끝냈어요, 이게.
음.
이게, 네.
그래도 연습을 내가 해왔던 게 여기서 그래서 좀 나오는구나.
음, 음. 자, 마지막 게임. 저 이게 이렇게까지 갈 줄 몰랐거든요, 사실.
여기서 이제 처음에 무릎 꿇고 앉아서 삿바 딱 집을 때 몸이 너무 두꺼우니까 삿바가 안 잡혀.
네. 아, 진짜요?
어, 삿바가 안 잡혀가지고 아, 여기서 내가 급하게 시작해버리면 내 그립을 잘 못 잡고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좀 불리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계속 그냥 무릎 꿇고 있는 상태에서 이것만 먼저 잘 잡고 시작하자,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했었어.
어. 네. 네. 어, 네. 그래서 그립은 잡았던 거죠, 결국에?
음, 그립은 결국에는 내가 잡고 시작을 했지.
아, 네.
근데 안 잡히더라고, 두꺼워서.
아, 그래요?
어우.
아, 깔끔했어요, 이것도.
음, 중심이 살짝 앞으로 와 있는 걸 느끼고 바로 딱 했지.
어, 프로의 중심 전환.
어.
야, 멋지십니다.
가서 도발했어.
예.
봤냐? 너희 팀 다 졌다.
아, 왜 제, 왜 제 앞에서 그런 거예요?
어. <laughs> 이제는 그때는 다른 팀이었으니까.
예. 예.
<laughs>
어, 저 이거 형 멋져 보이더라고요. 멋있겠까 하는 거 보고.
아, 그래? 아.
내가 저런 주인공이 되고 싶었는데 하는 생각 들면서, 예?
<laughs>
그러니까 곰주먹이 이길만 했던 것 같기도 한데, 그래서 형이 워낙에 잘하시다 보니까 쫄깃쫄깃하게 재밌는 그림이 됐었죠.
음. 음.
마지막까지 가니까.
맞아. 아, 나 이때 이제 밥 먹겠다.
네.
어우, 뭐 먹지? 약간
뭐 먹지? 네. 저는 이때 물 두 통 마시고 있었습니다.
염분이 좀 들어가줘야 되는데.
네.
<laughs> 어우, 야, 저거 맛있더라.
네. 이때 특히 헌터님이 많이 배고파했어요.
<laughs>
어, 너무 맛있게 드시는데요. 어우, 슛!
어우, 치킨 피피엘, 치킨 피피엘 안 들어오시네.
예.
<laughs>
<laughs>
아, 진짜 먹, 나 먹방 진짜 잘할 수 있는데.
아, 이때, 예. 이때 옐로우 몽키가 이렇게 왔을 때 짜증이 났어요, 제가. <laughs> 그래서 욕 박았죠, 그냥.
어. 와.
근데 이때 영타이거도 많이 힘들어했거든요.
<laughs> 다들 저녁을 안 먹어서 힘들었을 거야, 진짜.
근데 저는 사실 좀 배고픈 거에 익숙해가지고 괜찮은데 다른 분들은 진짜 많이 힘들어했어요.
음.
다른 분들은 거의 울지경이던데요, 다른 분들.
어, 이 표정 봐, 이거. 아, 너무 얄밉다.
예.
내가 같은 팀인데.
그니까요. 예.
아, 왜 이렇게 얄밉냐? 힘으로 하려고.
예.
<laughs>
그러니까 마지막 데스매치. 근데 만약에 데스매치에 또 너가 되면
어, 이거는 무슨 상황이야?
이거요? 아, 이거 제가 이제 계속 맛있게 먹는 모습 보다가 이제 좀 열받아가지고 곰주먹한테 야, 우리 쳐들어가자 이런 식으로 계속 꼬드기고 있었거든요, 제가.
음. 아, 지금 밥 먹는 도중에 쳐들어온다고?
예, 예. 누구랑 싸울 건데 너도 같이 싸우자 이런 식으로 제가 꼬시고 있었어요.
아, 아 진짜?
예, 저 혼자 가서 싸우기는 좀 뻘쭘해가지고.
아, 아 그런 걸 또 작전 회의를 하고 있었구나.
네, 아, 저기 누구 고르지 하면서 누가 가장 맛있게 먹고 있지 하면서 가장 맛있게 먹는 애 한번 통수 쳐야겠다 이 생각으로다가 제가 계속 매 눈으로 보고 있었거든요, 제가.
아, 진짜 무서운 놈이에요, 진짜.
예? 그러다가 가려니까 이제 곰주먹이 이런 말 한 거죠.
와, 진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삼 분 이 라운드. 밥, 밥 먹다가? 네.
아, 와,
근데 이때 또 수라를 부른 이유가 뭐냐면은 아무래도 시청자들은 또 이런 식으로 체급이 각약각색으로 있다 보면은 또 낮은 사람이랑 높은 사람 싸우는 걸 보고 싶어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아, 그 와중에도 그런 시청자분들의 생각.
네, 네. 네, 시청자의 니즈를 파악한 플레이입니다, 이게.
<laughs> 오.
그래가지고 이제 제일 높은 수라에게.
그래서 수라에게 도전한 거라고?
네.
근데 그 시청자분들을 생각하는 것까지는 너무 좋았거든? 근데 저희 팀원들은 너무 힘들었습니다.
왜죠?
아니, 밥 먹는데 얘가 싸움을 시작하니까 또 다른 사람이 나에게도 싸움을 신청할 수 있다는 생각에 바로 치킨 먹던 거 위로 다 올라올 것 같더라고요, 느낌이.
네. 네. 어.
다 뱉어낼 뻔했어, 진짜.
아,
그래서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어차피 싸워야 되면은 좀 빈속에 싸우는 게 낫잖아요. 부대 낀 상황에서 싸우면 잘못 맞으면은 또 끝나니까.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서 치킨 거의 다 남겼을 거예요.
근데 이게 이 화에는 안 나왔는데 사실 제가 말 걸기 전 한 오 분 전부터 혼자 몸 풀고 있었을 거예요, 제가.
아, 음.
그런 식으로 위협을 조금씩 주고는 있었어요, 제가.
아,
네, 근데 눈치 못 채더라고요.
그랬구나. 다들 먹느라 이제 행복하니까.
<laughs> 위협을 주고 있었는데 몸으로. 네, 한번 보겠습니다.
아, 씨.
아, 이때 리스트에 옐로우 몽키도 있었습니다. 아까 와가지고 깝죽대가지고 몽키를 부를까 아수라를 부를까 하다가
아.
아, 진짜 악랄해. 밥 먹을 때. 밥 먹을 때 건드는 거 아니거든. 상도도.
<laughs>
밥 먹을 때 개는 안 건드는데 돼지는 건드려도 돼요.
오. 체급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어떻게 저런 패기를 갖고 있는지 그건 진짜 대단한 것 같다.
또 그런 것도 있었죠. 저는 아마추어고 뭐 일반인도 아마추어로 저는 치자 이런 마인드였거든요. 아마추어 중에 서열 정리부터 해야겠다. 한 단계씩 올라가야겠다. 이 느낌으로.
어, 역시 그냥 멸치가 아닙니다.
<laughs>
큰 멸치.
네. 근데 이때 아수라 얼굴 보니까 많이 화났어요, 아수라가.
화도 많이 났는데 긴장을 좀 하고 있더라고.
참고로 아수라가 햄버거 조금 먹은 줄 알았는데 한 개를 먹었어요. <laughs> 저는 조금 먹은 줄 알고 있었거든요.
그 정도는 아마 에피타이저 아니었을까, 아수라에겐.
아, 네.
네.
가자.
자,
자, 이, 시작하기 전 심정 어땠어? 이제 여기서 처음 싸우는 거란 말이야.
시작하기 전에?
다른 거는 다 게임이었지만 그때 어땠어?
네.
스타트를 끄는.
자, 일단은 제가 그 쿠미테에서 이 연패 하기도 했고, 그래서 제 성적이 좋지 않다는 걸 저는 알고 있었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이거 무조건 이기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아수라를 부르기 전부터 계속 시뮬레이션 돌리고 있었죠. 아, 어떻게 싸워야겠다 하면서.
어. 이번 판은 무조건 이길 거다.
네, 무조건 이겨야겠다.
어. 오우!
아우, 여기서 끝나네요.
와우. 어, 끝나는 장면은 진짜 너무 잘 맞추신다.
그니까요.
어, 소름 돋아. 자, 아, 예.
이렇게 이 화가 끝났습니다.
어, 이제 리뷰를 하다 보니까 삼십 분 정도 되는 영상인데 금방 간다.
금방 가네요, 시간이. 네.
오 분 정도 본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리뷰를 다 했네요.
네. 자, 이제 무채색 필름 삼 화가 좀 늦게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이런 리뷰들 계속 할 거거든요.
그치?
그래서 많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리뷰도 하고 그 다음에 댓글 달아주시면 댓글 읽는 컨텐츠도 할 거니까, 예, 많이 댓글도 달아주시고,
뭐 궁금사항, 질문사항 이런 거 좀 많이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아니, 어떤 거든지 질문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럼 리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